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의 소원 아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3장 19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913쪽에 있습니다. 잠언 3장 19절에서 24절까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에 터를 놓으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견고히 세우셨고 그의 지식으로 깊은 바다를 갈라지게 하셨으며 공중에서 이슬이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완전한 지혜와 근신을 지키고 이것들이 네 눈앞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며 네 목의 장식이 되리니 네가 네 길을 평안히 행하겠고 네 발이 거치지 아니하겠으며 네가 누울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예, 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 우리가 흔히 하나님을 전지전능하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못하시는 것이 없는 분이다 하고 고백하죠. 근데 우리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면서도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지 않습니다. 또 하나님의 지혜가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양식을 걱정하지 않는 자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미 일평생 먹고 살 것이 있는 부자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일용할 것이 넘쳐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말씀을 꼭 육신의 양식으로만 말한다면 부자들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것이 만약에 영적인 양식이라면 매일 필요한 거죠. 영적인 만나는 매일 필요한 것입니다. 만나는 꼭 하루치만 주시죠. 그리고 이제 안식일 전날만 이틀치를 주시는데, 이게 육신적인 양식으로 하면 부자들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게 영적인 양식이라면 매일 필요한 거죠. 매일 만나가. 그래서 지금 지혜를 구하지 않는 것도 이게 세상의 지식이 지금 마지막 때는요, 인공지능에 의해서 3일마다 2배로 지식이 늘어나기 때문에 너무 지식이 넘쳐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식을, 정보를 이제는 사고 파는 회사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뭐냐면 날씨예요. 날씨. 기온에 따라서 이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이런 제품의 판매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지역별로, 처음에 지금 기상청장이 이제 처음에 외국인이 와서 슈퍼컴퓨터로 불광동의 날씨 이렇게 이제 예고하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웃었어요. 왜냐하면 오늘의 날씨는 맞지 않잖아. 옛날에 오늘 비가 올 것입니다 그러면 안 오고, 비가 안 올 것입니다 하면 오고. 그래, 그때 슈퍼컴퓨터로 인해서 외국인이 지역별로 일기예보를 하겠다 했을 때 다 비웃었어요. 근데 지금은 불광동의 날씨와 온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기업에서 그 온도에 따라서 이제 판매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준비하죠. 그래서 우리 GX 25시인가 24시 편의점이 있죠.
그 외국에서 온 그 편의점 일본, 그게 바로 날씨 마케팅을 해요. 날씨 마케팅. 그게 정보를 사고 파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한테 물어보지 않고 슈퍼컴퓨터, 인공지능에 물어본다는 거야. 그래서 검색하면 다 나와요. 그런데 성경은 그 지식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구원을 얻는 지혜에 대해서 말하는데, 세상의 관원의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에요. 십자가라는 게 나무에 달려 죽는 저주받은 것이고, 로마에서는 가장 아주 고통스러운 사형제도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십자가의 도에서 말할 때에 세상 지식으로 보면 미련한 것이에요. 근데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의 지식으로 자꾸 십자가를 보면 그건 저주받은 것이고 사형제도고 고통받는 것인데, 그 자꾸 십자가를 지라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살 것과 지식이 부족하지 않는 시대에 하나님께서 양식이 없어서 기근이 아니고 물이 없어서 가뭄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지 않는 거죠. 요새 교회에서도 십자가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리고 십자가를 안 져. 십자가를 지라고 해도 사람들이 십자가를 잘 안 져요. 편하게 편하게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일용할 양식은 육신적으로 이제 배가 고파 보아야 간절히 기도하게 되고, 그렇지만 이것을 영적으로 이사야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죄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서 각기 제 길로 가는 것이 죄인데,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죄입니다. 자기의 길로 가는 것은 자기 생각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도 육신으로는 자녀지만 이게 아직 거듭나지 않고 믿음이 없는 자녀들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죠. 그래서 내 인생의 결정권자가 누구인가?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는 아직도 각기 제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죠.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하는 것이 죄악인데 그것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결정하도록 맡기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당신의 뜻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비록 지금은 손해되어 보이고 어렵더라도 그분의 뜻에 순종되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8장 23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결정하도록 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내 마음대로에서 하나님 마음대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인생을 너무 복잡하게 살지 말고, 너무 머리 굴리지 말고, 너무 따지지 말고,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굴리고 따지고 복잡하게 계산해도 내일 일을 알 수가 없어요. 우리의 생각은 사실은 거기서 거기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담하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의 상담이라는 것은 그가 배운 지식과 경험의 한계에 있어서 정확한 답을 줄 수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 지혜는 완전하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완전한 거예요. 사람에게 하는 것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한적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는 완전한 지혜. 조금 지혜롭다, 90%만 지혜롭다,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은 완전한데 그분에게 묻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거예요, 사실은. 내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식으로, 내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하늘이 땅에서 높음 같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그래서 잠언 3장 19절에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땅을 세우셨으며 명철로 하늘을 굳게 펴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 하늘이 우연히 생겼다고 생각하고 바다가 우연히 생겼다고 생각하고 온 우주와 은하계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생각하기에는 우연이라는 것으로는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존재 자체도 그렇지만은 그게 어떻게 그렇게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느냐, 이거는 진화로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지혜로 모든 자연 만물을 만드셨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고향에 가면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밤하늘의 은하수를 볼 수가 있어요. 은하수라는 것이 별의 강물이라는 뜻이에요. 그 별이 강물처럼 이렇게 많다는 건데, 그거를 우리가 우연이라는 말로 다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본문 19절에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이 지혜라는 히브리어가 호크마인데 지혜를 통하여 베호크마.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이 인간의 가로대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가라사대는 말씀 사건이에요. 말씀과 동시에 사건이 일어나는. 그래서 하나님께 그 지혜로 구원을 이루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지혜의 결정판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멸망하는 자들은 미련하게 보이는 그 십자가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지혜의 결정, 하나님의 능력의 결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만 이해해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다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러니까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이 깨닫게 하시지 않으면 아무리 설명해도 십자가는 저주, 그것은 나무에 달려 죽는 가장 고통스러운 사형제도에 불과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게 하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다. 그래서 지혜를 주신 하나님, 보통 세상 사람들은 기회주의자로 앞날을 생각하지 않고 이번만 어떻게 잘 넘어가기를 바라죠. 이번만 어떻게 속이면 될 것 같고, 이번만 한탕하면 될 것 같고. 하나님의 지혜는요, 이번만이 아니라 내 인생 전체에 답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거 있잖아요. 하나님께 모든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맡기는 거, 이게 가장 편안합니다. 왜냐하면 순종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되잖아. 그러면 나머지는 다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예요. 이게 꼭 하나님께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이 모든 것을 자기 주장대로 하고 싶은 사람들은 모든 짐을 자기가 져야 돼. 그렇죠? 근데 모든 것을 다 내려놓은 사람은 그 짐을 자기가 지지 않아도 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자기가 지지 않아도 돼. 머리 아픈 일을 <laughs> 우리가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가장 좋은 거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100% 맡기는 거예요. 제가 헌신할 때 저는 하나님이 제 목숨을 달라고 그럴 때 저는 하나님의 일만 하고 하나님은 저의 모든 것을 책임지라고 이제 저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하나님의 일은 전도하는 거였어요. 저는 모든 걸 다 하나님 앞에 맡기고 그냥 전도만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하나님은 역시 나의 모든 것을 다 책임지시고 할렐루야, 예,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전도여행 보내고 갔다 와서 뭐라 그러셨어요? 돈을 가지고 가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부족한 것이 없었나이다 이렇게 대답해요. 돈을 안 가지고 갔는데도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다 책임지신 것을 제자들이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문제는 그 문제를 내가 가지고 있을 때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게 문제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맡겼을 때는요, 그게 문제가 되지 않고 기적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홍해 앞에서 모세가 바다 가운데 길을 만들려면 얼마나 머리가 아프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했을 때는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응답받아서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야고보서 1장 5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어디 가서 먹을 것을 구하겠어요? 하나님 앞에 구했더니 만나를 주셨고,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을 때 어디 가서 물을 구하겠어요? 이 광야나 이런 데는 우물을 파도 한 30m 이상 파고 들어가야지 돼요. 근데 하나님이 어디로 가라 그랬어요? 산으로 올라가라. 물을 구했는데 산으로 올라가라는 거야. 아니, 산에 가서 어떻게 물을 구하냐? 반석을 치라고 그런 거야. 반석을 쳤더니 물이 나왔죠. 여러분, 우리는 밑으로 파야지 물이 나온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산으로 올라가서 반석을 치라고 그랬는데, 그게 요즘으로 말하면 수맥이에요, 수맥. 지하에 물이 흐르는 맥이 있는데 그 산 위에 그 맥이 있어서 올라가라고 그러셔서 거기를 쳤을 때 수맥을 발견한 거야. 예? 그래서 우리 시골에도 산이거든요. 좀 높은 산인데 그 지하수를 파요. 근데 여기저기 파는데 수맥을 딱 만나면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도 순종하면 어떻게 돼요? 기도하고 응답받고 순종하면 우리가 말하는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22절에 내 영혼의 생명이 되며 내 목의 장식이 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구했을 때에 그것을 주시면 그것이 영혼의 생명, 내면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의 영혼의 생명이 되는 것이고, 지혜로 충만할 때 영혼이 풍성하게 되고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영적인 힘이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영적인 힘이라. 하나님을 아는 지혜라는 것은 체험을 말하는 거예요. 홍해가 갈라졌을 때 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죠. 순종했을 때 그 하나님을 아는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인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2장 6절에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또 세상에 없어질 관원의 지혜도 아니요. 세상의 관원의 지혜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요. 세상의 지혜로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혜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고백한 것처럼 우리가 구하면 이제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고린도전서 2장 10절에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지혜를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그래서 토저라는 영성가가요, 성경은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때에 우리에게 영적인 지혜가 주어진다. 그래서 잠언 3장 3절 4절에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지혜를 성령 충만한 사람들은요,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해결됐을 때 그 사람을 사람들이 귀중히 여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의 사람은 말이 달라요. 믿음의 말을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말이 달라지고 <clears throat> 행동이 다르고, 생각 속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기 때문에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라는 말이요, 호크마라고 그러는데 소망의 말씀의 힘으로 우리를 보호한다. 근데 그 한문의 지혜 있잖아요. 슬기지 슬기했는데 여러분 5편을 찾아보시면 하나님께 빨리 물어보는 것이 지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혜가 뭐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빨리 기도하는 것이 지혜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함 받은 사람들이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의 자녀들보다 더 뛰어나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잖아요. 근데 의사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고침받는 게 더 지혜로운 것이다. 병원에 가서 병을 얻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렇죠? 더 악화될 수도 있고, 혈루증 여인은 12년 동안 의사들에게 재산을 다 빼앗기고 의사들에게 고통을 받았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우리가 병원에도 가지만 그러나 기도가 먼저다. 할렐루야. 기도가 먼저라는 거예요. 기도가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얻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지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지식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구원받을 수도 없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주의 이름으로 믿고 구하면 받으리라 하셨사오니 우리가 기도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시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간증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